안녕하세요, 친구들. 네, 오늘은 6단원의 8차시가 시작이 되는 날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오늘 쓸 뉴스의 제목을 정해 봤었죠. 네, 오늘은 내가 정한 주제를 가지고 뉴스의 취재 계획을 세워 볼 거고요. 마무리로 뉴스 원고도 써보게 될 겁니다. 일단 취재 계획을 세우는 방법을 우리 예시 활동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뉴스를 이용해서 취재 계획을 한 후 뉴스를 이용해서 원고를 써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원고를 쓴 후에 우리가 또 마지막으로 뉴스 원고를 작성할 때 유의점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들이 만든 뉴스 원고를, 여러분들이 직접 쓴 뉴스 원고를 게시판이나 패들렛에 올리는 것으로 오늘 활동이 마무리됩니다. 자, 오늘은 또 과제가 있잖아요. 뉴스 원고 쓰기가 있으니까 집중해서 들으셔야 원고 쓸 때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집중, 집중, 집중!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뉴스의 제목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 가지 제목이 있는데 오늘 좀 예시로 선생님이 정한 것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자, 음식물 쓰레기 처리와 관련된 뉴스를 짠다면 일단 어떤 사건이나 정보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을까? 네, 급식 후 남는 우리 반 음식 쓰레기 양의 심각성. 너무 많이 나온다. 이게 사건인 거예요. 이게 정보일 수도 있고요. 사전 조사 방법으로는 학교 급식 후 나온 우리 반의 음식 쓰레기 양을 사진을 찍는 것, 그리고 또 우리 반 음식 쓰레기에 대한 의견을 인터뷰하는 거예요. 선생님이나 친구들로부터. 취재 기간은 뭐 우리가 이렇게 나름 정할 수 있겠죠. 2020년 땡땡월부터 땡땡일까지 해서 며칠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취재할 사람은 당연히 이제 우리 반 친구들이나 선생님 대상으로 할 수 있겠죠. 이게 급식이 아니라 만약에 우리 집안의 음식 쓰레기라면 취재할 사람은 바로 이제 우리 부모님, 우리 가족들이 되는 겁니다. 기타 계획으로는 사진을 통해서 우리 반의 음식 쓰레기가 좀 많다, 양이 많은 것임을 좀 알도록 한다. 실제 사진을 보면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충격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효과를 높이는 이런 걸 한번 계획을 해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같은 음식물 쓰레기라는 주제를 있겠지만 뭐 취재 사건이나 정보도 다를 수가 있고요. 뭐 조사 방법 당연히 또 달라질 수 있고 취재하는 대상이나 계획도 다양하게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 가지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두 가지를 소개를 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 주제는 일회용품으로 인한 환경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취재할 사건이나 정보를 좀 어떻게 계획을 해봤냐면 우리가 사용하는 일회용품의 종류와 양을 한번 알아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 동안 일상생활에서 쓰는 그 일회용품의 종류가 뭐가 있고 우리가 또 얼마나 쓰는지 알아봤는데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사전조사 방법은 우리 가족을 대상으로 하루 동안 사용하는 일회용품의 양과 종류, 우리가 집에서 쓰는 알아보고 친구들이 생각하는 일회용품으로 인한 피해는 어떤 게 있는지도 한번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취재 기간 뭐 며칠 동안 할 수 있고 취재할 사람은 이제 부모님과 친구들 또 가족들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다 계획으로는 일회용품 사용으로 인해 생기는 환경 문제 사례, 실제 사례들을 뉴스나 이런 걸 통해서 취재한 후에 또 심각하다는 걸 전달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주제에 따라서 뭐 사건이나 정보가 달라지고 조사 방법도 달라지고 또 취재 기간, 취재할 사람, 기타 계획이 달라지니까 여러분들은 각자의 주제에 따라서 교과서에 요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취재 계획이 세워지면 실제로 취재를 나갈 거고요. 취재를 나간 후에 이제 원고를 취재 다 들어온 거 가지고 원고를 작성하게 되는데 이 원고는 취재를 마치고 쓰시는 거예요. 취재를 마치고 쓰시는 거지 미리 써놓는 것은 아닙니다. 취재하면 거기서 나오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인터뷰 내용도 있고 또 내가 얻은 자료들도 있을 거고 내가 수집했던 여러 가지 통계 자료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요 자료, 이게 원고잖아요. 요 원고를 예시를 해서 여러분들이 진행자의 도입 부분, 또 기자의 보도 부분, 기자의 마무리 부분을 원고로 직접 작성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붙임 나, 국어 나의 붙임 3에다가 써주시면 되는데 붙임 나의 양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붙임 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자의 도입 부분, 진행자의 보도 부분, 또 기자의 마무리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취재를 나가지, 실제로 취재를 완전히 다 하지 못했더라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예상되는 취재 결과들을 가지고 뉴스 원고를 쓰셔도 돼요. 네, 우리가 뭐 이렇게 직접 취재를 많이 다닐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가까운 곳에서 취재하는 것을 선생님이 적극 권장하지만 혹시 취재가 어렵다면 내가 예상하는 취재 결과물들 물어보면 이런 대답이 나올 것이고 알아보면 이런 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진행자의 도입 부분과 기자의 보도, 기자의 마무리 부분에 글을 써주시면 되는데 잘 모른다고 생각이 드시면 여러분들 아까 선생님이 예시로 보여줬던 교과서 자료예요. 교과서에 예시로 나와 있는 요 자료들을 참고로 해서 요런 정도의 내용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게 다 작성이 되시면 패들렛이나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돼요. 꼭 올리셔야 돼요. 네, 게시판이나 패들렛에 여러분들이 직접 쓴 원고 올려주세요. 자, 선생님이 이제 뉴스를 원고를 확인할 때 이런 것들을 체크할 거예요. 간단하게 소개했느냐, 진행자 도입 부분에 보도할 내용 간단하게 소개했는지, 또 기자의 보도에서는 면담한 내용이나 관련 자료를 적절하게 활용했는지, 혹시 실제로 면담하지 않았더라도 또는 못했더라도 여러분들이 면담을 했다고 가정하고 그 내용을 기록하셔도 좋겠습니다. 또 기자의 마무리에는 전체 내용을 요약하는 핵심 내용을 강조했는지, 그리고 또 타당한 자료를 활용했는지 선생님이 판단하는 기준인 만큼 여러분도 이 기준에 준해서 원고를 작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고 작성할 때 여러분들 유의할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모호한 표현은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내용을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는 표현을 쓰셔야 합니다. 모호한 표현, 뭐 아름답다, 예쁘다, 크다, 뭐 이런 것보다는 정확한 용어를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쓰는 게 좋은데 어려운 용어가 나오면 그걸 좀 풀어주셔야 돼요. 설명하는 내용도 들어가셔야 됩니다. 뭐 영어 단어 막 집어넣는데 너무 어려운 영어 단어면 사람들이 어려우니까 풀어주셔야 돼요. 뉴스로서 가치 있는 내용인지 이게 제일 중요하죠. 시청자가 관심을 가지도록 뉴스를 구성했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스를 보려는 사람을 고려해서 써야 되는데 어려운 말은 좀 쉽게 써주시고 존중하는 말을 써서 작성하시면 돼요. 자, 오늘 교과서 활동 266쪽부터 267쪽 활동으로 마무리됩니다. 네, 우리 선생님이 등교 수업 때 검사하니까 잊지 말고 266쪽, 267쪽 꼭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붙임 3쪽에 쓴 뉴스 원고는 패들렛이나 게시판에 올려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이번 8차시에서는 우리 뉴스 제작 계획에 따라서 취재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취재 계획에 따라서 취재를 한 후에 뉴스 원고를 작성하는 걸 우리 배웠거든요. 여러분들 266쪽부터 267쪽 활동으로 마무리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뉴스 원고 제작한 것 잊지 마시고 패들렛이나 게시판에 올려서 선생님이 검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약속대로 꼭 해주세요. 모두 안녕!